안녕하세요. 이광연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밤에 소변을 보는 야뇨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개 이제 아이들이 보통 만 2세를 전후해 가지고 대소변을 잘 가리는데 만 5세가 지나서도 밤에 오줌을 싸는 것을 우리가 야뇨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통계에 의하면은 5살에서 6살 아이들의 약 20% 정도가 야뇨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개 이제 나이가 들수록 매년 5%에서 10%씩 자연 치유가 되고 15세에서는 1% 이하로 줄어들게 됩니다. 보통 남자아이나 또 이제 맏이에게서 야뇨증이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죠. 밤에 오줌을 싸는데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닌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야뇨증은 크게 1차성 야뇨증과 2차성 야뇨증으로 나는데요. 이 1차성 야뇨증이라고 하는 것은 태어나서 한 번도 소변을 가리지 못하고 밤에 오줌을 싸는 경우로 전체 야뇨증의 80% 정도를 차지합니다. 대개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유전되는 경향이기 때문에 양쪽 부모가 야뇨증이 있었다면은 자녀가 야뇨증이 있을 확률이 무려 80% 정도로 높고, 한쪽 부모만 야뇨증이 있었다면은 자녀가 야뇨증이 있을 확률은 약 44% 정도입니다. 그 외에 선천적으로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가 적거나 또 성장 발달이 미숙한 아이에게서 야뇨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2차성 야뇨증이라고 하는 것은 6개월 이상 소변을 잘 가리다가 어떤 이유로 갑자기 야뇨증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사를 했거나 또 입학, 강압적인 소변 가리기, 장기간 엄마와 헤어짐, 부모의 이혼이나 사별, 동생의 출생 등에 의한 심리적 스트레스가 가장 큰 원인이죠. 그 외에 사고로 비뇨기 계통에 이상이 생기거나 요로에 감염이 되어도 야뇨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2차성 야뇨증 경우에는 비뇨기계 문제를 치료해주거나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면은 야뇨증이 저절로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밤에 오줌을 싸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야뇨증의 해결의 두 가지 열쇠는, 첫 번째는 아이 스스로 소변을 가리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게 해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부모님의 적극적인 사랑과 협조와 칭찬과 격려입니다.
야뇨증이 있는 아이들은 신체적으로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노력을 하면은 특별한 치료를 받지 않아도 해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열심히 노력해 가지고 한두 번 소변을 가리게 되면은 아이는 소변 가리기에 점점 자신감을 갖게 돼 가지고 밤에 소변 가리는 것이 문제가 없이 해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저녁 식사 이후에는 물이나 우유, 음료수는 물론이고 초콜릿이나 유제품, 아이스크림, 과일이나 코코아 등 이뇨작용이 있는 음식은 가급적이면 먹이지 마시고요. 두 번째는 저녁 식사 때 인스턴트 식품이나 라면, 찌개 국물, 국 같은 짠 음식 같은 것을 적게 먹이고 저녁 식사 이후로도 과자나 치즈 등 소금이 함유된 식품을 적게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반드시 자기 전에 소변을 보도록 가르치고요. 잠자는 아이를 억지로 깨워가지고 소변을 보게 하는 것은 필요하면 하지만 이것은 사실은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네 번째는 기저귀를 채우지 마시고요. 아이가 기저귀를 사용하게 되면은 수치심이 생겨가지고 오히려 소변 가리기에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요나 침대에 비닐 커버를 씌우고 이불을 자주 세탁해 주시고요. 잠자리에는 항상 여벌의 옷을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벌을 주기 위해 가지고 젖은 이불이나 더러운 이불을 쓰게 하면은 아이들의 성격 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불과 옷을 잘 갈아주되 젖은 이불과 옷을 세탁기에 넣거나 이불 커버를 씌울 때는 아이가 함께 동참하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이의 방에다가 커다란 달력을 붙여두고 오줌 안 싼 날에는 칭찬 스티커를 붙여주시고요. 예를 들어서 스티커가 10개 모아지게 되면은 선물을 줘가지고 소변 가리기에 의욕과 자신감이 생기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줌을 싸도 심하게 야단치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특히 형제나 친구들 앞에서 야단을 치게 되면은 수치심과 모욕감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서 비밀은 꼭 보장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밤에 오줌을 싼대. 사실 아빠도 엄마도 옛날에 오줌을 쌌어 라는 등의 격려의 말로 아이들을 안심시켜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낮에 소변 조절 훈련을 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좋은데요. 소변이 마려울 때 즉시 화장실로 가지 말고 조금만 참았다가 화장실로 가도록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처음에 10번 셀 때까지 참으라고 하고 점차 20번, 30번, 40번 셀 때까지 참는 시간들을 점점 늘려보도록 해보십시오.
화장실에 가서는 한 번에 소변을 다 보지 말고 소변을 보다가 잠시 멈췄다가 다시 시원하게 소변을 보는 연습을 시키는 것도 괜찮습니다. 대개 이제 이런 훈련들을 하게 되면은 잠자는 동안 만들어지는 소변을 저장할 만큼 방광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이불에 지도를 그리는 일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또한 소변을 너무 자주 보거나 또 팬티에 오줌을 지리는 아이들에게도 이 훈련을 시키면은 소변 조절 근육이 튼튼해져 가지고 증상이 호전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집에서 이런 야뇨증에 먹일 수 있는 음식이나 약물은 어떤 것인가요? 첫 번째, 은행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은행은 신장과 방광을 튼튼하게 하고 소변이 자주 마려운 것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서 옛날부터 야뇨증 어린아이들의 치료에 많이 써왔습니다. 은행을 프라이팬에 파랗게 될 때까지 볶아가지고 속껍질은 비벼서 벗긴 다음에 한 번에 5알에서 7알 정도 이렇게 먹이도록 하고요. 단지 은행에는 청산이라는 독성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익혀서 먹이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20알 이상은 먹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감꼭지인데요. 은행 다음으로 야뇨증 치료에 좋은 것이 감꼭지입니다. 이 감꼭지는 수렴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야뇨증에 그리고 설사에도 좋고 근육의 경련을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횡격막 경련으로 인한 딸꾹질 같은 것을 멈추는데도 도움이 되죠. 감을 먹고 나서 꼭지를 버리지 말고 실에 꿰서 말려둔 뒤에 말린 감꼭지 10개를 물 500cc 정도 넣고 반으로 줄게 되면은 하루에 3번 정도 먹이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야뇨증에 좋은 찜질 지압요법이 있는데, 야뇨증이 있을 때는 방광이 위치해 있는 아랫배를 따뜻하게 찜질을 해주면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랫배 중에서도 관원혈이 있는데요. 배꼽 아래 5cm 아래에 있는 경혈인데요. 그 부위를 지압을 해주는 것도 좋고, 경우에 따라서는 거기에다가 이렇게 간접뜸을 떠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방에서는 야뇨증에 축천환과 육미지황탕이라는 처방을 쓰는데요. 소변 조절 훈련과 민간요법을 했는데도 야뇨증이 계속된다면은 우리가 이제 한의원을 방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한방에서는 대개 신장의 양기 부족으로 방광의 출입구인 괄약근이 느슨해져 가지고 야뇨증이 생긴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죠. 물이 흘러내리는 것을 거두어 들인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축천환은 그 이름처럼 야뇨증의 대표적인 처방입니다.
부족해진 신장의 양기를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하죠. 또한 느슨해진 방광의 괄약근을 조여주고 약해진 위장 평활근의 탄력이 생기게 해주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오약 익진을 반반씩 섞어 가지고 이제 가루를 냅니다. 한편 산약을 가루로 만들어 가지고 끓여 가지고 풀을 쓴 다음에 거기에다가 오약 익진 가루를 산약 풀로 반죽해 가지고 콩알 크기로 알을 빚어 가지고 하루에 3번, 한 번에 20알에서 30알 정도 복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오약은 방광의 기능을 강화시켜 가지고 소변을 많이 농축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익진은 신장과 방광을 따뜻하게 해서 방광의 예민도를 떨어뜨리고 신장과 방광을 보호하면서 신장과 방광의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산약도 신장과 방광의 기를 보강해서 소변의 문제를 없애는 데 도움이 되죠. 그래서 이 축천환은 야뇨와 소변이 잦은 것을 치료합니다. 또 이 축천환에 간장과 신장을 보호하는 육미지황탕을 가미를 해서 처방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육미지황탕은 숙지황, 산수유, 산약, 백복령, 목단피, 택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숙지황은 식물성 철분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혈을 보호하고, 산수유는 간장과 신장 기능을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증진시켜주고 원기를 회복하고, 산약은 신장 방광 기능을 튼튼하게 하면서 오장을 충실하게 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고, 복령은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신경을 안정시켜 줄 수 있고, 목단피는 우리 몸에 불필요한 열을 없애주고 혈액을 맑게 하고, 택사는 신장 방광을 튼튼하게 하면서 우리 몸에 불필요한 수분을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야뇨증이 있는 경우에 축천환과 육미지황탕을 잘 활용을 해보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밤에 소변을 참지 못하고 소변을 보는 야뇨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